금년에 처음 써봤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때 전년도보다는 생산량이 많이 좋아졌고, 하여튼 금년에는 농사 잘 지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품질도 좋아요. 야물고 타, 타사 제품보다도 좀 야물고 강하고 이게 보면은 어떤 그런 현상이죠.
기존에 쓴 보다는 수확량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나온다고 봅니다. 다른 비료했을 때보다 올해 저 약을 좀 한 세 번 작게 쳤거든요. 근데도 병충해가 아주 강하다라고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납작이는.
농민들이 주로 사용하는 비료에 포함된 질소는 무기태 질소로 그 형태가 요소태, 암모니아태, 질산태로 나눠집니다. 그 중에 밭작물은 질산태 질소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질산태는 음이온 형태를 띠고 있어서 고온기에 흡수하기 어려운 양이온 성분인 칼슘, 마그네슘, 칼리, 아연, 철 등을 동반 흡수하므로 작물이 균형적으로 생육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고 질산태 질소만 다량으로 넣게 되면 흡수가 너무 빨라 웃자람이나 도복 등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사에서 만든 납작이의 경우 질산태와 암모니아태를 아주 적절하게 배합하여 작물이 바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잔여력이 긴 형태의 웃거름으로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납작이는 시용 후 초기에 질산태가 흡수될 때 칼슘과 규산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다량의 칼슘과 규산을 함유하고 있어 칼슘 결핍과 같은 장애 경감에 크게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엽채류에 발생되는 무름병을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며, 규산은 세포벽을 튼튼하게 하여 병해충 피해를 경감시켜주고 환경 저항성을 높여 고품질 농산물 생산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어, 납작이는 쉽게 말해서 추비인데, 일반 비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 양파 같은 경우는 비닐 피복을 하잖아요. 또 저희들은 제 같은 경우는 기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일반 비료를 위에 추비를 하다 보면은 실제로 고랑이 떨어지는 확률이 한 비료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진다고 봅니다. 근데 납작이는 말 그대로 납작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떨어지는 확률이 십 퍼센트 정도도 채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효과도 좋고 비료 흩이는 사람 입장에서도 다른 비료보다는 월등 낫다고 봅니다.
납작이는 좀 튀는 맛이 좀 작으니까 흘러내리는 양은 좀 작았죠. 둥그런 거는 많이 틀리 내리는데 납작이는 탁탁탁 엎어지니까 좀 흘러내리기 좀.
저기 저 다른 일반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는 잘 굴러내리는데 이거는 납작하니까 딱 붙어갖고 그대로 작물에 투입되는 과정이 다른 제품보다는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납작이는 이름 그대로 비료의 형태가 납작하여 경사면에서도 쉽게 흘러내리지 않아 비료가 한 곳으로 쏠려 발생될 수 있는 여러가지 문제점을 개선하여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일반 비료보다 시비 후 빠르게 흡수될 수 있도록 용해도를 높였습니다.
저희들은 전에는 같으면 일반 복합을 많이 썼죠. 단비료는 크게 써보지 않았고, 누보 비료를 누보 계약을 해가지고 누보 비료를 써보니까 저희 역시도 그렇고 회원들도 색깔이 푸르고 진하고 어, 마늘 구가 좀 단단하다는 그런 차이가 지금 일반적으로 돼가 있습니다.
납작이 같은 경우는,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구 색깔도 좋고 또 이 가뭄이 되면은 저희들이 양파에 또 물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 가뭄이 되면은 구가 구행이 아주 좋게 안 나옵니다. 근데 납작이를 제가 써보니까 구행이 잘 나오고 잎수도 좋고 구 색깔이 아주 다른 것보다는 좀 낫다고 봅니다.
일단 일반 복합 비료 같은 경우는 뭐 평당 이백 평자 한, 한 마지기라 그러는데, 거기에 보통 뭐 세 포에서 다섯 포 정도를 쓰는데, 요거는 뭐 다른 비료에 비하면은 성능이 좋은 건지 하여튼 절반 수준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넣은데도 불구하고 농사는 잘 되었어요. 예.
납작이
납작이를 추천합니다.
납작이 적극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